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비씨뉴스입니다. 평택 인공지능 정책연구회가 AI 산업 생태계 조성과 스마트 행정 구현을 위한 다양한 정책 방안을 모색하며 육 개월간의 연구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십 일 평택시의회 간담회장에서 평택 인공지능 정책 연구회 최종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날 보고회는 류정화 대표의원을 비롯해 김산수, 정일구 의원, 연구회 위원 및 집행부 등 열다섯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연구 기간 동안 벤치마킹과 간담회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제시된 의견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향후 정책 방향을 모색했습니다.
빠르게 변화하는 이 시기에서는 사실은 접목할 수 있는 것들을 점차 점차 늘려서 행정 인력을 좀 부족한 행정 인력을 좀 채워줄 수 있는 부분, 그런 것들이 좀 있어야 하고.
최종 보고회에서는 평택시 AI 비전과 목표, 정책 연구 추진 현황, 산업 활성화 방안 등 그간의 연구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평택시가 앞으로 나아갈 AI 기반 미래도시의 청사진을 구체화했습니다.
체험 공간이라든가 교육센터 이런 부분도 우리 학교도 같이 협조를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뭔가 시민들이 보다 전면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필요할 것 같아요.
연구회는 이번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평택시의 행정과 교육, 복지 등 다양한 분야의 AI 기술을 접목해 실효성 있는 정책을 수립해 나갈 계획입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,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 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일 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
올겨울 오산이 가장 따뜻한 이유. 볼거리, 즐길거리, 다양한 먹거리. 와, 눈썰매장까지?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펼쳐지는 이공이오 오해피 산타마켓. 가족과 연인, 친구들이 함께하는 행복한 축제의 장. 산타의 마을로 변신한 이공이오 오해피 산타마켓에서 겨울의 추억을 선물하세요.